네, 오늘은 필리핀 민도로 섬에 있는 푸에르토 갈레라라는 곳으로 갑니다. 아마 다이버분들은 사방비치라는 이름이 더 익숙하실 텐데, 알고 보니 사방비치는 푸에르토 갈레라에 있는 하나의 해변 이름이고, 지명으로 따지면 푸에르토 갈레라가 더욱 정확한 이름이라고 하더라고요. 일단 푸에르토 갈레라로 가기 위해서 마닐라, 마닐라행 비행기를 타고 이동하려고 합니다. 푸에르토 갈레라에 가기 위해선 마닐라에서 차편으로 바탕가스로 이동하고 바탕가스에서 배편으로 푸에르토 갈레라로 이동해야 합니다. 밴이랑 수상택시로 이동하는 방법이 가장 간편하지만 저처럼 혼자 이동하시는 분들은 교통편을 구하기 어려운데 리조트에 문의하니 생각보다 쉽게 해결되었습니다. 자, 이제 환전하러 가봅시다. 나가서도 환전소가 있다고 했는데 일단 바깥에도 있거든요. 여기 환율 한번 볼게요. 달러당 오십육 점 칠입니다. 한번 나가볼게요. 얼마나 쳐주는지, 얼마나 다른지. 어, 훨씬 좋네. 오십칠이네, 오십칠. 마닐라 공항 입국장 내 환전소보다는 바로 바깥에 있는 환전소가 더욱 조건이 좋았습니다. 환전을 미리 하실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저는 요것만 하겠습니다. 영사. 와, 사람 많다. 어, 더워. 지금 차가 없어가지고 리조트 사장님한테 문의를 드렸는데, 지금 제가 사실 이번에 다른 팀의 밴을 좀 얻어 타는 거거든요. 밴이랑 수상택시를 좀 얻어 타는 건데 다른 데서 다른 사람들을 픽업하고 이쪽으로 온다고 하네요. 아, there? 아, 오케이. Thank you. Yes, one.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와, 이거 잠깐만, 저 들어가나?
It's already full.
<laughs>
This one
뭐, 맞네.
You speak
트렁크가 꽉 차가지고 제 짐을 넣을 수가 없어요.
Wait, sir.
오케이. 된다고 해가지고.
어.
쿨한데? <laughs> 사실 이거 아니었으면 사실 대중교통 타고 갈 뻔했거든요. <laughs> 다행히 그 한 팀이 해주신다고 해가지고 같이 가는. 아, 진짜 감사드립니다. 아, 이게 또 그냥 대중교통으로 가는 게 또 새벽에 가는 거 쉽지 않더라고요. 와, 카지노가 일행분이 카지노를 하신다고 해서 일단 따라와 봤습니다. 처음 와봐요, 카지노.
카지노는 처음이라 신기한 풍경이었지만 담배를 피지 않은 저로선 담배 냄새가 너무 심해 오래 있기 너무 힘들었습니다.
담배 냄새 때문에 머리가 아파요. 아.
카지노 구경을 마치고 늦은 저녁 식사를 하러 이동합니다.
너무 한국적인. 한국 식당이다.
식사 후 바탕가스 항구까지 두 시간 정도 이동하였습니다.
아우, 뭐.
새벽 내내 달려오다 보니 어느새 날이 밝아오고 있었습니다.
와. 네, 이제 드디어 마닐라에서 한 두 시간 정도 차로 이동을 해가지고 바탕가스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여기서 한 시간을 대기해야 됩니다. 지금 다섯 시인데 여섯 시에 배가 뜨거든요. 일단 한 시간 동안 좀 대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배의 시간이 점점 가까워질수록 푸에르토 갈레라로 향하는 다이버들이 더욱 많이 도착했습니다.
바로 쭉 들어가 버리네. 와.
수상 택시를 타고도 삼십 분 정도 이동을 해야 합니다. 밤새 이동을 한 탓인지 탑승객 대부분이 숙면을 취했었습니다. 어느새 푸에르토 갈레라가 있는 민도로섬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Morning. 와, 보트 크다. 깨끗하다. 오.
와, 날씨 죽인다.
제가 이번에 이용하게 된 리조트는 아우라 리조트입니다. 아우라 리조트는 푸에르토 갈레라 사방비치 근처에 있는 스몰라 라구나 비치에 자리잡은 리조트로 사방비치의 번화가에서 살짝 떨어져 있어 한적하고 조용한 리조트였습니다. 리조트에 체크인하기 전 필요 서류들을 작성합니다.
<laughs> 셀비? 어. 네, 지금 드디어 아우라 리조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첫 다이빙은 아홉 시 반부터 시작하는데 일단 숙소로 먼저 들어왔고요. 이게 화장실. 화장실이 부스가 따로 있고 샴푸랑 body wash 이런 기본적인 것들은 다 제공을 해주시고 계시네요. 침대. 충분히 혼자서 쓰기에는 차고도 넘치는 크기인 것 같고, 옷장, 그리고 화장대, 거울 이렇게 있습니다. 음, 뭐 옷장, 거울. 아, 여기구나. 아, 여기도 원래 옛날에 화-, 수영장이 있었나 보네.
이번 다이빙은 마스터 제이와 함께하였습니다.
Been in and out my mind since I hit your phone.
체크 다이빙은 리조트에서 삼 분 거리에 위치한 사방 렉에서 진행합니다.
When I get real gone, feel it's been a little while since we got along. Yeah, we've been playing stupid games, the situation rotates, and they say communication safe relations, okay. Medicated how I'm patient, wasting time ain't the way, 'cause I can see it on your face.
사방 렉에는 세 개의 난파선이 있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난파선 두 개를 들렀는데 난파선 하나는 목재로 완전히 훼손되어 잔재만 남았다고 하고 나머지 한 개의 철제 난파선만 통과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You got something to hide, so open your mind up, let me inside, and let's make it right. Tell me, baby, what's the problem? 'Cause I keep trying to figure it out. Oh no, oh no.
Tell me, baby, what's the problem? I'm only picking up what you're putting down. You'll be tripping, I don't know what about. So what's the problem right now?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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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w.
Hold up. Let me get something right off my chest. I've been meaning to read into it, time to put it to rest. Is it stress? Is it that I ain't answer your text? Don't you treat it like amnesia, you know I always forget. Uh. Stirring the pot real hot, watch how the plot thickens. Around the clock, tick tock. Need more than twenty seconds to get your attention before it's on to the next thing. And I'm over here again wondering, can I hold ya, hear your truth, pull you closer, talk it through.
Girl, you know that I'm the one that you can come and complain to. Your silhouette's amazing, but your brain is a maze too.
So can you help me find my way while I find something to say?
I know the arguing just augments everything going both ways, but baby, I can see it on your face.
체크 다이빙이 끝나고 드디어 사방비치에서의 다이빙을 즐길 준비가 되었습니다. 푸에르토 갈레라 이야기는 이어서 계속됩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욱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